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장의 짜임, 문장의 종류 중 홑문장과 겹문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홑문장은 문장 안에서 주어와 서술어가 하나만 있는 문장이고요. 겹문장은 주어와 서술어가 두 번 이상 있는 경우의 문장을 말합니다. 자, 문장에서 주어와 서술어가 하나씩만 나타나는 문장을 홑문장, 주어와 서술어가 두 번 이상씩 나타나는 문장을 겹문장이라고 하는데요. 주어와 서술어의 수에 따라서 홑문장과 겹문장으로 나뉘어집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문장을 보면 홑문장보다 겹문장이 훨씬 많죠. 자, 홑문장보다 겹문장이 사건 전후 관계나 인과관계 등의 복합적인 사고를 나타내는 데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겹문장의 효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문장을 쓰거나 해석할 때 느끼는 어려움도 대부분 겹문장의 복잡한 구조에 따른 것입니다. 자, 겹문장 사용으로 인한 문제점입니다. 자, 지금까지 홑문장과 겹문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겹문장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겹문장이 만들어지는 방식에 따라 서로 나란히 이어지는 방식, 이걸 이어진 문장이라 합니다. 한 문장이 다른 문장을 안는 방식, 이걸 안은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이 문장을 한번 보죠. 영화가 국제대회에서 상을 받았다. 그 영화는 내일 개봉한다. 그 영화가 주어가 되고요. 국제대회에서 부사가 되고 상을 목적어가 되고 받았다 서술어가 되죠. 주어와 서술어가 한 번 나오는 홑문장이고요. 그 영화는 주어가 되고 내일 부사하고 개봉한다 서술어죠. 역시 주어와 서술어가 하나인 홑문장입니다. 자, 이 홑문장이 결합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영화는 국제대회 상을 받았다를 고로 바꾸고, 자, 그 영화는 내일 개봉한다인데 우리 문장에서 같은 성분의 동일 단어는 생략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영화는 국제대회에서 상을 받았고 내일 개봉한다라는 문장으로 성립되었습니다. 자, 연결음이 고로 연결되었죠. 자, 동일 주어가 생략된다고는 이야기했고요. 자, 이런 문장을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영화는 국제에서 상을 받았고가 받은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요거는 관형사형 전성의미가 되겠죠. 그 영화는 내일 개봉한다. 자, 요거는 뒤에 문장 그대로 받았습니다. 자, 요거는 하나님 앞의 문장이 관형절로 되어 있어. 관형절로 포함된 문장, 이런 문장을 안 낀 문장이라 합니다. 자, 역시 동일 대회는 동일 주어는 생략되고요. 자, 이 전체 문장을 안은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홑문장의 결합 방식에 따라 어, 구분하면은 겹문장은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절과 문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절은 주어와 서술을 갖추었으나 독립하여 쓰이지 못하고 다른 문장의 성분으로 쓰이는 단위입니다. 자, 절은 의미상으로 완결된 내용을 갖추고 형식상으로도 맞춤표를 갖는 문장과는 구별되겠죠. 자, 겹문장은 둘 이상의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어진 문장이나 안은 문장이나 모두 다 둘 이상의. 이제 활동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에서의 문장이 어떤 문장에 속하는지 한번 설명해 보자는 뜻입니다. 자, 일 번. 집은 책으로 꽉 채우고 라는 문장과 화원은 꽃으로 메꾸어라는 두 개의 문장이 결합되어 있죠. 집은 주어고 채우고가 서술어가 되고 화원은 주어가 되고 메꾸어가 서술어가 되죠. 자, 주어 서술어가 두 번 나타나니까 이거는 결국은 겹문장입니다. 겹문장인데 고라는 연결의미, 대등적 연결의미에서 연결되어 있으므로 자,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됩니다. 책은 위대한 천재가 인류에 남긴 유산이다. 자, 책은 유산이다. 자, 주어고 서술어죠. 그 다음에 위대한 천재가 남겼다. 자, 이것도 주어 서술어가 되죠. 자, 주어 서술어의 형식의 하나의 문장이 유산이라는 표현의 관형어가 되죠. 자, 이게 관형절이 됩니다. 그럼 이 문장은 위대한 천재가 인류에 남기는 안 낀 문장이 되고, 자, 이 문장 전체 책은 유산이다는 안은 문장이 되죠. 자, 안은 문장이 됩니다. 독서는 정신의 음악이다 보죠. 독서는 주어고 정신의 관형어 음악이다는 서술어가 되겠죠. 자, 주어, 관형어, 서술어입니다. 자, 이거는 홑문장이 되죠. 주어가 서술어가 한 번만 나오는 홑문장이 됩니다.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자, 여기도 어미가 쓰였죠. 자, 이거는 앞에 문장이 뒤에 문장에 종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문장을, 어, 이런 의미를 종속적 연결어미라고 하죠. 자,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됩니다. 자, 우리 이어진 문장은 대등적 연결어미에 의해서 연결되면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 종속적으로 이어, 어, 종속적 연결어미에 의해서 연결되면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됩니다. 자, 다음 문장이 어색한 이유를 보기를 참고하여 말해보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기를 한번 보죠. 글을 쓸 때 서술의 자리수를 채워야 독자들의 이해를 도울 수 있다. 자, 서술의 자리수는 서술어가 필요한 성분이죠. 자, 서술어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 필수 성분 이거 말고도 꼭 필요한 부사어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성분들이 서술의 자리수가 됩니다. 두 개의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할 때 동일한 단어이면서 문장 성분이 같은 단어만 생략할 수 있죠. 앞에도 몇 가지 예가 나왔습니다만은, 나는 오늘 수업이 끝난 후에 옆반과 축구 시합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 주었어. 자, 여기선 중요한 거는 누구에게 말해 주는지 나타나 있지 않죠. 자, 누구에게 말한 것이 알 수 없습니다. 자, 즉 꼭 필요한 부사가 생략된 경우죠. 자, 사실을 영수에게, 철수에게, 순이에게 말해줘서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죠. 자, 나는 축구가 정말 좋고 잘하고 싶어. 민수야, 오늘 잘해보자. 이 문장이 왜 어색할까요? 정말 좋은 건 축구가 정말 좋은 거 맞죠? 잘하고 싶은 것은 주어가 없습니다. 축구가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무엇을 잘하고 싶은지 알 수가 없죠. 배구인지 농구인지 축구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 문장은 축구를 잘하고 싶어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앞의 축구는 주어이고 뒤에는 목적어가 필요하죠. 자, 앞에서 공부한 걸 다시 기억해 보겠습니다. 동일 단어지만 동일 성분이 아니기에 생략 불가하죠. 자, 이와 같이 우리는 겹문장을 만들 때 어, 문장 성분의 생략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고맙습니다.